네, 공통수학 1 라이트쎈 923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다음에 부등식이 있었는데요. 해를 갖도록 해라. 해를 갖도록 하는 A의 범위는 무엇이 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면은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4 이상이냐 아니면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냐에 따라서 왼쪽에 있는 이 절대값을 푸는 방법이 달라지겠죠. X가 마이너스 4 이상이면은 이것은 양수로 나왔을 테니까 2x 더하기 8이 x 빼기 a보다 작다 이렇게 해야 하고요. X 이항해서 x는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a보다 작아지겠습니다. 자, 그런데 해를 갖게 하라 그랬죠? X가 마이너스 4 이상인데요. 해를 가지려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a는 이 마이너스 4보다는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어야 할 것 같아. 그래서 얘보다 작아진다 라고 하면 해를 갖겠죠. 그 해가 뭔지는 몰라도. 그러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a라는 값은 마이너스 4보다 무조건 커야겠구나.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이항해서 4보다 커지는 거니까요. 마이너스로 좌우변 나눠주면 a는 마이너스 4보다 작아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케이스 1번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케이스 2번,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고 해볼까요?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4보다 작으니까 음수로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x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요거 이항했을 때 마이너스 3x가 되고요. 마이너스 8 이항해서 8 마이너스 a보다 이렇게 범위가 얘가 더 작아진 애가 되는데 x 좌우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방향이 변하면서 마이너스 3으로 나누었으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런데 얘가 해가 있어야 된다며. 그럼 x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고 했단 말이지. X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근데 얘보다는 커야 된대. 그럼 3분의 마이너스 8 더하기 a가 얘보다 밑에 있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공통범위가 존재하겠죠. 따라서 요걸 가지고 범위를 써볼까요? 3분의 마이너스 8 플러스 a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좌우변에 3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8 플러스 a는 마이너스 12. 그럼 a는 요거 이항했을 때 마이너스 4보다 작아지는 거네요. 응? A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고 했는데 여기서도 a가 마이너스 4보다 작기만 하면 해가 있는 거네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자, 이 범위랑 이 범위가 꼭 공통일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첫 번째부터 x가 마이너스 4 이상이냐 아니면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냐 범위 자체를 완전 반대 방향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얘여도 되고 또는 두 번째 범위여도 상관이 없었던 건데 공통의 범위라서가 아니라요. 이 범위와 이 범위를 둘 다 쓰려고 했거든. 근데 우연히도 같은 범위로 나온 것 뿐인 거지. 따라서 a는 여기 마이너스 4보다 작았을 때 해를 갖게 되겠습니다.